사이다무비툰.
내 이름은 안나. 얼마 전 출산을 하고 몸조리 중인 서른다섯 살의 전업주부이다. 남편 진지한과 갓 태어난 아들아이 하늘이와의 일상은 행복 그 자체. 아무런 불만도 없었고 매일 감사하며 지내고 있다. 자상한 남편은 항상 나와 아들아이를 챙기는 배려심 끝판왕에 회사에서도 짬짬이 연락하는 사랑꾼이다. 조금 과하다 싶을 때도 있지만 늘 가족을 먼저 생각하는 남편을 나도 진심으로 사랑하고 있다. 아들아이는 현재 생후 일 개월이 갓 지났고 새내기 엄마인 나는 아기를 통해 매일 신기한 발견의 연속이다. 하루의 대부분을 아이와 집에 있었고 육아에 올인하고 있던 어느 날 뜬금없이 전 남친 왕재수한테서 라인이 왔다. 라인이 온 건 오 년 만이었다. 너무 놀랐는데 무슨 내용인가 봤더니 잘 지냈어? 오래간만에 얼굴 한번 보자 라고 쓰여 있었다. 나는 거기에 대해서 일십하기로 했다. 왕재수와는 스물다섯 살 때 만나서 오 년을 사귀었지만 끝이 좋게 헤어졌다고는 보기 힘들었다. 왕재수는 좋게 말해 자유분방했고 절대 남한테 맞추거나 배려하는 타입이 아니었다. 속박당하는 걸 싫어했기 때문에 결혼하고는 어울리지 않는 사람이라는 것도 알고 있었다. 하지만 나로서는 오 년이나 사귀다 보면 장래에 대해서 생각하는 게 당연한 일이었다. 나이도 이미 서른이 다 되어가고 있었고 결혼하고 싶다는 생각을 자연스럽게 하게 됐다. 내가 인생 최대의 고민을 하고 있을 때 왕재수는 여전히 자기 하고 싶은 대로 노는 데만 열중이었다. 원래 그런 성격이니까 어쩔 수 없다는 생각이 들었지만 그렇다고 이렇게 마냥 기다리고만 있다가는 영원히 결혼을 못할 것 같았다. 그런 생각이 든 나는 큰 결심을 하고 왕재수한테 결혼 얘기를 꺼내보기로 했다. 모처럼 분위기 있는 곳에서 외식을 하면서 두근거리는 마음으로 우리도 이제 슬슬 장래의 인생에 대해서 좀 라고 서두를 꺼냈다. 그러자 왕재수는 장래의 인생? 허, 서른 살 아줌마의 결혼 분투기 같은 거? 대박! 라고 하더니 혼자 빵 터졌다. 눈물까지 흘리면서 혼자 웃고 있는 왕재수에게 뭐가 그렇게 웃겨서 난리야? 라고 물었다. 왕재수는 나는 자유가 좋아. 아줌마랑 결혼 같은 건 안 해. 라고 내가 긁히는 표현을 쓰면서 확실하게 선을 긋더니 밥만 열심히 먹었다. 그의 말은 상처가 됐고 그의 태도에 충격받았다. 나는 울면서 그 자리에서 빠져나왔다. 왕재수한테서 몇 번이나 전화가 걸려왔지만 목소리도 듣고 싶지 않았고 전화도 받지 않았다. 대신 나는 헤어지자 라고 라인을 보냈고 알았어 라고 간단하게 답장이 왔다. 오 년이나 만났던 연인과의 이별은 참으로 허무했다.
헤어질 무렵 왕재수한테 들었던 말은 너무 큰 충격이었고 한동안 힘든 시간을 보내야 했다. 그렇게 긴 시간을 나와 함께하면서 나와의 미래를 조금도 생각하지 않았다니. 나는 남자에 대한 근본적인 신뢰감이 무너지기 시작했는데 그때 만난 사람이 지금의 남편이었다. 남편은 거래처 관계로 알게 됐고 우연히 결이 맞아서 친해졌다. 일로 만나서 편하게 대화를 하다가 개인 연락처를 주고받았고 천천히 가까워졌다. 만나고 일 년이 지나서야 사귀는 사이로 발전했다. 왕재수 때문에 트라우마가 생겼던 나는 결혼에 대해서 다시는 내가 먼저 말을 꺼내지 않기로 단단히 결심한 상태였다. 교제를 시작한 지 일 년, 남편이 근사한 곳에서 데이트를 하자며 멋진 레스토랑에 갔을 때의 일이다. 식사를 마칠 무렵 남편이 반지를 꺼냈고 결혼해줄래? 라고 말했다. 나는 너무 기뻐서 그 자리에서 바로 눈물이 터졌던 게 아직도 기억이 난다. 서른두 살에 남편과 결혼한 나는 사랑스러운 아들아이와 함께 평화롭게 살고 있다. 그런데 난데없는 왕재수의 메시지는 평온한 호수에 돌멩이 하나가 던져진 기분이었다. 내가 일십했으니 알아서 메시지를 보내지 않길 바랬었는데 그 뒤로도 일방적으로 라인을 계속 보내왔다. 나는 한 번도 답장을 안 썼는데 보고 싶다는 내용의 라인이 이미 오십 번도 넘게 왔다. 찜찜을 넘어 무서워진 나는 남편한테 얘기했다. 그러자 마음 여린 남편은 그 정도면 스토커지. 당장 경찰에 가서 신고하자. 라고 했다. 경찰에서는 우리 얘기를 들어주긴 했는데 직접적인 접근은 아직 없으니 당분간 지켜보자고 했다. 남편은 그러다 무슨 일이 생기면 그땐 소 잃고 외양간 고치기 아니냐며 분개했다. 그날 이후로 남편은 출근한 후에 나한테 연락하는 횟수가 부쩍 늘어났다. 그러던 어느 날 아들아이를 데리고 마트에 가려고 집 밖으로 나왔는데 등 뒤에서 누가 날 부르는 소리가 났다. 뒤돌아보니 거기엔 왕재수가 서 있었다. 왕재수는 나도 소문으로 들었어. 결혼해서 애도 있다면서? 라면서 아들아이 얼굴을 가까이서 들여다봤다. 나는 덜컥 겁이 났고 왕재수한테서 떨어지려고 비켜섰지만 왕재수는 자꾸 가까이 왔다. 그러더니 내가 너무 뜸을 들였지? 나랑 결혼하고 싶다고 했었지? 그래, 결혼해 줄 테니까 그 애는 나랑 둘이 키우면 되겠다. 라며 정신 나간 소리를 냈다. 뭐래니? 지금 그게 말이 된다고 생각해? 너도 방금 말했잖아. 나 이미 결혼했어. 라고 버럭 소리를 질렀다. 좋아, 그럼 남편 불러와. 이혼 서류에 사인 받으면 얘기 끝이잖아. 라면서 기분 나쁘게 웃었다. 너무 무서워서 경찰을 부르려고 가방에서 핸드폰을 꺼냈는데 그때 마침 남편한테서 전화가 걸려왔다.
전화를 받아서 남편한테 상황을 설명하려고 했는데 왕재수가 억지로 내 전화기를 빼앗더니 전화기에 대고 남편한테 내 여친 뺏어간 도둑놈이 너냐? 라며 소리를 질렀다. 멘붕이 온 남편은 너 내 아내하고 아들한테 무슨 짓 했어? 라고 맞받아쳤다. 긴박한 순간에 구세주처럼 자전거를 탄 지구대 경찰이 내 옆을 지나갔고 나는 큰 소리로 살려달라고 외쳤다. 그러자 당황한 왕재수가 도망치려고 했다. 경찰은 자전거로 왕재수의 뒤를 쫓았고 왕재수는 계단이 길게 이어진 쪽으로 달아났다. 경찰이 거기 서! 라고 고함친 순간 왕재수는 계단을 헛디디고 넘어졌고 계단 아래에 굴러 떨어졌다. 마치 드라마의 추격신처럼 손에 땀을 쥐게 하는 장면이었다. 왕재수는 얼굴이 피범벅이 돼서 병원으로 옮겨졌다. 나는 경찰에서 참고인 조사를 받았고 전에 상담받았던 스토커 피해의 연장선이라고 설명했다. 그날은 저녁까지 경찰서에서 계속 묻는 말에 대답했고 남편이 데리러 와서야 겨우 집으로 돌아올 수 있었다. 남편은 얼마나 걱정을 했는지 나와 아들아이를 보자마자 껴안고 놓아주질 않았다. 다음날 치료를 마친 왕재수는 세 군데의 골절상을 입었지만 얘기는 할 수 있는 정도였기 때문에 경찰 조사를 받았다. 우리 집은 공통된 지인을 통해서 알아냈다고 했고 갑자기 나타나서 적극적으로 나한테 접근한 이유는 내가 결혼했다는 말을 듣고 나랑 헤어진 걸 후회했기 때문이라고 대답했다고 한다. 그런 유치하고 이기적인 이유로 라인 폭탄을 날리고 집 앞까지 쫓아와서 위협을 가하다니 용서할 수 없었다. 남편은 즉시 피해 신고를 접수하자고 했고 왕재수는 스토커 용의로 체포됐다. 나중에 알게 된 사실이지만 왕재수는 내 친구들에게 마구잡이로 연락해서 내 정보를 얻어냈다고 한다. 친구들 중에서는 걱정돼서 나한테 연락했던 경우도 있었지만 내가 온통 육아에만 신경이 가 있다 보니 전화가 온지도 몰랐고 왕재수 일은 전혀 몰랐었다. 그 후 왕재수는 체포된 사실이 알려지면서 회사에서 해고됐다. 경로한 부모님께 절연당하면서 지낼 곳도 없어졌다고 한다. 친구들 사이에도 무슨 이유로 체포됐는지 순식간에 소문이 퍼졌고 당연히 손절, 외톨이가 됐다. 순간의 잘못된 선택으로 결혼은커녕 모든 것을 잃게 됐고 힘든 인생을 살게 됐다. 지금은 보호관찰 중인데 카센터에서 알바를 하고 있다고 한다. 예전에 받았던 월급에 비하면 수입은 절반으로 줄었고 예전처럼 하고 싶은 대로 다 즐기면서 살 수 없게 된 건 물론이다.
하고 싶은 대로만 사는 게 인생의 목표였던 왕재수는 하고 싶은 걸 할 수 없는 답답한 생활을 견디지 못했고 지금은 정신적으로 아픈 상태라고 한다. 그런 결과는 모두 자업자득이었고 나와는 상관없는 일이지만 언젠가 왕재수가 자신이 한 일을 반성하고 개가천선하기를 마음 한구석에서 응원한다. 한편 나는 한동안은 남편의 염려증이 심각해지는 경향이 있었지만 지금은 일하다 말고 시도 때도 없이 연락하던 때와 비교하면 비교적 모든 게 예전의 평온한 시절로 돌아왔다. 오 년 전에 헤어진 전남친에게 스토커를 당할 줄은 꿈에도 생각하지 못했었기 때문에 충격이 컸지만 남편의 살뜰한 보살핌 덕분에 곧 좋아질 거라고 생각한다. 무엇보다도 아들아이가 아무 피해를 입지 않았고 우리 가족 모두 무사한 것에 감사한다. 자칫하면 아들아이한테 위해가 가해졌을 수도 있었다고 생각하면 등골이 오싹해진다. 이런 위험천만한 순간을 다시 경험하는 건 절대 있어서는 안 된다. 우리 세 식구의 안전하고 행복한 생활이 계속되길 간절히 바란다.
이번 영상은 어떠셨나요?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에 댓글까지 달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